도내 폐광지역 4개 시군의 관광자원을 홍보하는 통합관광지원센터가 영월에 문을 열었습니다. 사업을 추진한 지 약 6년 만인데요. 침체된 폐광지역의 새로운 관광 거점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입니다. 김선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푸르른 소나무 숲 사이 평온한 얼굴로 미소를 띠고 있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석가모니의 제자이자 불가의 가르침을 깨달은 성자 나한. 20년 전 영월 창녕사터에서 발굴된 나한상이 미디어 아트로 새롭게 표현됐습니다. 예술작품 전시와 함께 공간 한켠에는 지역 주민들이 만든 제품이나 로컬푸드 판매장이 마련됐습니다. 도내 폐광지역 4개 시군의 관광 홍보 역할을 하는 통합관광지원센터가 영월에 문을 열었습니다. 낙후된 폐광지역의 활성화와 균형 발전을 위해 지난 2015년부터 추진된 통합관광지원센터. 사업비 확보의 어려움 등으로 지지부진해오다 당초 계획보다 규모를 줄여 착공 2년 만에 개관했습니다. 관광기금과 도비, 군비 등 예산 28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센터는 앞으로 영월과 태백, 삼척과 정선 등의 강원 남부 폐광지역 4개 시군의 관광 홍보를 종합적으로 수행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4개 시군의 관광정보 등을 공유하고 강원 남부권 관광의 관문 역할을 수행하려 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콘텐츠를 널리 알려서 폐광지역 관광화자원 사업에 성공을 거둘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영월군은 센터를 연당원과 청령포 등 인근 관광자원과 연계해 폐광지역의 관광 홍보 거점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변화하는 관광 추세에 맞춰 폐광지역의 특색을 담은 콘텐츠 확충은 앞으로 남은 과제입니다.
본센터는 영월의 새로운 관광자원은 물론 폐광지역 4개 시군 길목에서 특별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하고 발전시켜가면서 정말 우리 영월을 새로운 관광의 중심지로 만들어가는 노력은 이 건물의 준공과 함께 시작해야 합니다.
센터는 다음 달 30일까지 한시적으로 이용요금을 할인해 수도권 등 관광객 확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선아입니다.